Oh, is it any wonder I'm in the mood for love?
하지만 삼십오 도를 넘는 극심한 더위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브이로그 이렇게 해서 뭐해? 아이고.
이거 하면은 거의 십 초 들어가?
어. 그래.
이거 많아.
아, 속이 너무 안 좋아.
짠.
짠.
어, 시원해. 최고입니다.
어, 네.
너무 귀여워.
Liebe Gäste, wir bitten Sie noch um einen kleinen
응.
너무 좋아. 와, 적절한 위치.
와! 어?
와, 예쁘다.
야, 미쳤다.
진짜.
This way is more near to, to get away, okay?
아, more, more near.
Yeah, that's your room.
Okay.
Thank
You're
Oh, thank you very
you.
welcome. Thank you.
much.
Bye.
야, 야.
고풍, 고풍 쩌네.
고풍, 고풍인데, 와, 너무 귀엽다. 여기 중정 너무 예쁘다. 어.
보여? 우리가 원했던 방이 이거잖아.
아, 너무 예쁘다.
중정이 보이는 방.
너무 예뻐. 그치?
어. 아, 화장실 진짜 좋네.
All right, it's only me.
Uh, now wait a minute, sir.
Politely. Very politely. I lived downstairs. We met this morning, remember?
Yeah.
All right, she's gone. Must be sure it's late hours for me. Things I've been hysterical by a man downstairs. I'm really sweet when he isn't drunk, but I can start lapping out the vino, oh God, a hairy beast. Finally got some dousing down there, just went out the window. I had gone home. It was beginning to get a bit cold out on the fire escape.
And I always heard people in New York never get to know their neighbors. Well, I always think so.
Fine.
고풍의 끝판왕이 <gasps> 여기로.
어, 뭐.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근데 살짝 후덥지근.
어, 벌써.
살짝.
자두도 있었네.
응. 위쪽에. 음. 납작 복숭아. I like it.
근데 난 너무 먹잘 거 없어서, 응? 좀 더 컸으면 좋겠어.
근데 유럽에서는 스페인산이 중국산 같은 거래.
음, 싸고 뭔가.
음. 그래서 잘 씻어 먹으랬어.
드디어 오렌지 주스 가져왔죠?
음, 저 언니의 영감을 받았어.
음.
보여? 여기다가 먹다가 심심하면 이거를 spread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음, 심심해. 이쪽에 햇빛이 잘 드네. 아, 여기 왜 이렇게 예뻐?
역광이지 않아?
아니야.
잘 나와?
어.
내 쪽에서 지금.
앞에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쪽이 아프긴 해, 지금.
우리 한 바퀴 돌네요.
어, 숨 참고 찍어야겠다.
이렇게.
색깔 있잖아.
아, 너무 웃겨.
알함브라 온 것 같아.
너무 예뻐.
알함브라 한 삼십 분 시원하다.
어, 너무 너무 예뻐.
네, 네.
말도 안 돼.
음.
음. 너무 이 소도시들만의 특색이 가져간 것 같아.
음, 음.
어.
그럼?
음. 무화과? 어디?
보여?
어!
이거?
이게 무화과야?
어, 열렸어.
무화과. 근데 먹을 수 없는 무화과.
어, 지금 못 먹어.
이거, 어, 예쁜 꽃.
들고. 우와.
난 꽃을 좋아. 너무 예쁘다. 하지만 그늘로 조금 가볼까?
저기, 저긴 덥다.
뭐. 어. 아, 예뻐.
음.
그치? 하, 이제 올라가야 돼, 계단을. 너무 더워서 먹은 아메리카노.
일로 와. 얼음 찰랑찰랑.
너무 덥습니다.
음.
근데 쓸데없이가 아니라 너무 예쁘다.
뭔데? 아, 예쁘다.
응.
우리 발데모사 가면 저런 거 볼 수 있는
응. 너무 예뻐. 이건 말도 안 되는 아름다움이야. 근데 나는 그, 이거 너무 예쁘다.
마그넷 아니야?
어.
어, 난 됐어. 나 봐.
야, 근데 봐봐.
귀여워. 예뻐. 여기 타일, 타일 되게 예쁜 거 많아.
응, 타일. 이거 소에르.
응, 맞네.
이거, 어? 이거 우리 그 미로, 호환미로 느낌의
귀여워. 응. 여기도 있네.
마요르카.
응.
야, 나는 뭘 사가야 되겠다.
마요르카 꽃책. 예쁘다.
어, 아름다움이다.
발, 발레모, 발, 발데모사 가면 이런 느낌이겠지?
음.
예쁘다.
진짜 예쁨이다.
읽을 순 없지만.
음. 음. 미쳤네.
음. 누가 이걸 그릴 생각을 했어?
야, 내가 좋아하는 지도다.
예쁘다, 그거.
어, 지도.
볼록볼록.
이건 과자인가? 야, 이거 뭐야?
뭔지 모르겠는데?
저 별걸 다 판다. 근데 나 이거 너무 사고 싶다. 어, 나 이거 하나 사가고 싶어.
괜찮은 것 같아, 꽃받침.
색깔을. 너무 예쁘다. 야,
근데 다 어떻게 해도 예뻐.
어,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이거랑 이거 하자. 이거랑 이거 예쁘네.
그치.
응.
그러면은 저 언니는 내가 큰 손이란 걸 알고 있어.
응.
응. 그 대신 나는 이거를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응. 그치.
응.
이거 진짜 내 취향.
너무 귀여워.
어. 헉, 이거 뭐야?
빻는 건가?
소금을 봤나?
어, 그런 거.
와, 이거 좀 봐.
예쁘다.
어. 몇 유로야? 육 유로?
좀,
이것 좀 봐.
뭐야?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야?
어. 음, 미쳤지?
이렇게?
정말, 정말 쓸데없다.
엄청 커. 그치? 들어갈 순 없네.
그러게.
응.
이사 중이라 못 들어가나 봐.
어. 되게 예쁜데, 응, 안 보여.
근데 뭐가 제대로 안 보여. 안에 이 기둥 때문에.
응.
평일에 오면
이 꼬맹이 좀 봐. 너무 자기 의자 아니야?
맞아. 사이즈 딱이야.
이쪽으로 가볼까? 어. 가봅시다. 여기도 사람 꽤 많네. 응. 응. 어. 우와.
여기 꽃 피었다.
우와. 응. 응.
어, 뮤지엄인가 봐요.
응. 오. 어, 어디서 먹을까?
어디 앉을 데 없나? 이 안쪽에.
응. 응, 가보자.
가져왔어. 야, 무화과 레알 무화과다.
아, 진짜?
응.
응! Good.
응. 따봉 따봉.
아, 근데 무화과 근데 레몬 빨리 먹어. 윤기서와 여행이 이렇게 행복하다니.
다행입니다. 여긴 뭘까?
여기도 아뜰리에 같은 것 같아.
어, 작업실인가?
응. 야,
뭔데?
미쳤다리.
그 저건 뭘까?
여기.
저기 천장 저기 올라갈 수 있으면.
야. 입장권을 저기 가서 끊어야 되겠지?
근데 입구가 어딘데?
저쪽 같아, 여기. 응.
응, 맛있지. 아니, 벨라?
면 되게 탄력 있어. 어. 누가 잘 된 생각.
음.
여기서, 여기서 하자. 어.
짠데?
어. 짠.
됩니까?
된 것 같아.
<laughs> 근데 이 와인 진짜 맛있어.
맛있다.
응.
되게 과일 맛 강하다.
응. 나옵니까?
음. 어.
좀 잡혀?
근데 좀 멀, 어, 근데 보이는 것 같아. 음. 응.
되게, 되게 이런 사소한 게 이쁜 것 같아. 멋있다.
음.
깔라마리.
어떻게 먹어? 그냥 후루룩? 이제 깔라마리 먹어볼게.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소스.
응.
와, 근데 여기 너무 좋다.
어, 잘 없고 아주.
응.
맞아? 왜? 아, 이렇게?
어.
어, 되게 오믈렛 같아.
그치?
어, 어.
신기하지?
근데 이건 백 퍼센트 깨질 거야.
음, 이건 깨져.
해파리 뛰어났어.
여기가 입구네.
응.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와. 아주 짭조름하니 아주 맛있어요.
다른 의미로 난 게으른 것 같아. 나만 어디론가 표류하는 것 같아. 계획은 없어 now I'm on my way. 여전히 난 바람을 타고 가지. 따뜻한 sunlight 내 옷처럼 날 감싸네.